걱정 마라. 나의 벗이야. 내가 지켜주마. 내가 지켜주마. 걱정 마라. 나의 벗이여. 내가 지켜주마. 걱정 마라. 나의 벗이여. 내가 지켜주마.
자신의 힘으로 명예를 거머쥐어라.
엘레나님의 믿음으로 승리를 선언.
심연 속에서 영원히 잠들어라.
좋은 소식 많이 있어요.
무한한 시간 속 방황하는 자. 빙글 이겼어요. 여신의 명이란다. 여신의 명이란다.
잘 보게나.
명이란다.
아직 느리다. 아직 느리다.
여신의 명이란다.
아직 느리다.
따라잡을 수 없을걸.
구원받지 못했어. 전력으로. 느리다.
여신의 명이란다.
구원받지 못했어. 느리다. 거치 부족했군.
감당할 수 있겠어? 여신의 명이란다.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멈춰라. 네가 갈 길이 아니다. 느리다.
여신의 명이란다. 여신의 명이란다.
이 칼날에 아직 느리다.
막이 내리네요.
아직 느리다.
여신의 명이란다.
아직 느리다. 아직 느리다.
따라잡을 수 없을걸? 감당할 수 있겠어? 여신의 명이란다. 따라잡을 수 없을걸?
영원한 안식을.
혼돈의 시간 속에 명이란다.
영원한 안식을. 느리다.
고작 이런 녀석에게. 여신의 명이란다. 여신의 명이란다.
아직 느리다.
차원을 뛰어넘어 여신의 명이란다. 막이 내리네요.
이 칼날
여신의 명이란다.
아직 느리다. 아직 느리다.
혼돈의 시간 속이었던 거야. 따라잡을 수 없을걸?
사람을
따라잡을 수 없을걸? 혼돈의 시간 속에 파멸은
영원한
이 땅을 장작으로 삼아주마.
아직 느리다. 공포를. 아직 느리다. 영원한 안식.
모조리 쓸어버려라. 이 땅 걸 장작으로 삼아주마.
아직 느리다.
고작 이런 녀석에게.
아직 느리다. 이 칼날, 이 칼날 공포를. 전령.
여신의 명이란다. 혼돈의 시간 속에 여신의 명이란다.
내가 지켜야만 하는데.
혼돈의 시간 속에 여신의 명이란다. 혼돈의 시간 속에
이 칼날 아직 느리다.
차원을 뛰어넘어
막이 내리네요.
여신의 명이란다.
막이 내리네요.
혼돈의 시간 속에
따라잡을 수 없을걸. 내가 지켜야만 하는데.
전력으로 너를 상대하겠다. 아직 느리다.
내가 지켜야만 하는데. 따라잡을 수 없을걸.
영원한 안식을.
언제나 비출 테니까.
여신의 명이란다. 혼돈의 시간 속에
아직 느리다.
곁에 있겠다고.
걱정 마라, 나의 벗이여. 내가 지켜주마.
날 멈추는 건 오직 나뿐이야.
여신의 명이란다. 여신의 명이란다.
잘 보게나.
여신의 명이란다. 파멸은 여신의 명이란다. 여신의 명이란다.
따라잡을 수 없을걸.
감당할 수 있겠어? 여신의 명이란다. 여신의 명이란다. 이시여.
피로 물든 벚꽃잎이여, 붉은 달 아래 흩날려라. 일신 정령.
빛의 여신을
흩날리는 벚꽃처럼 끝이다.
여신의 명이란다.
혼돈의 시간 속에
여신의 명이란다.
내가 지켜야만 속에 하는데.
이딴 건 장작으로 삼아주마.
파멸은 명이란다.
낱말은 새가 듣고 이딴 건 장작으로 삼아주마.
따라잡을 수 없을걸.
감당할 수 있겠어?
혼돈의 시간 속에
여신의 명이란다.
내가 곁에 있겠다고.
여신의 명이란다.
막이 내리네요.
파멸은
이딴 건 장작으로 삼아주마.
여신의 명이란다.
만개하라. 붉은 검의 꽃잎.
고작 이런 녀석에게.
일신 정령.
여신의 명이란다.
아직 느리다.
따라잡을 수 없을걸.
피로 물든 붉은 달 아래 흩날려라. 일신 정령.
영원한 안식을.
따라잡을 수 없을걸.
이 칼날에
여신의 명이란다. 감당할 수 있겠어? 여신의 명이란다.
영원한 안식을.
여신의 명이란다. 여신의 명이란다.
내가 지켜야만 하는데.
여신의 명이란다.
혼돈의 시간 속에
여신의
내가 지켜야만 하는데.
사람은
따라잡을 수 없을걸.
감당할 수 있겠어?
여신의 명이란다.
내가 지켜야만 하는데. 축복을 받으면 어둠이 내리지.
차원을 뛰어넘어. 여신의 명이란다.
혼돈의 시간 속에
피로 물든 벚꽃잎이여, 붉은 달 아래 흩날려라. 일신 정령.
여신의 명이란다.
곁에 있겠다고.
여신의 명이란다.
혼돈의 시간 속에
여신의 명이란다.
곁에 있겠다고. 속에
차원을 뛰어넘어.
혼돈의 시간 속에
여신의 명이란다.
혼돈의 시간 속에
일신 정령.
혼돈의 시간 속에
일신 정령.
혼돈의 시간 속에 따라잡을 수 없을걸.
감당할 수 있겠어?
돼지가
여신의 명이란다.
따라잡을 수 없을걸.
흩날리는 벚꽃처럼 끝이다. 일신 정령. 피로 물든 벚꽃잎이여, 흩날려라. 이 검 기운을. 피로 물든 붉은 달 아래 흩날려라. 일신 정령. 흩날리는 끝이다. 맡기마.
따라잡을 수 없을걸.
아는 것이 곧 이딴 걸 장작으로 삼아주마.
구원받지 못했어.
혼돈의 시간 속에
여신의 명이란다.
피로 물든 벚 붉은 달 아래 흩날려라. 일신 정령.
잘 보게나. 돼지가
여신의 명이란다.
욕심이 부족했군.
여신의 명이란다.
지켜요.
여신의 명이란다.
막이 내리네요. 영원히 울부짖어라! 야!
만개하라. 붉은 검의 꽃잎. 일신 정령 영원한 안식.
보관기간을 꼭 확인하세요.